안녕하세요 여러분, 구독하면 내 집이 생긴다는 <laughs> 채널에 씨엔씨 하우징 송과장이 오늘 파주시 교하동에 나왔습니다. 무엇보다도 너무나 예쁜 인테리어를 가지고 있고 자연 친환경적인 그런 산을 품은 곳에 위치해 있는 테라스 하우스입니다. 지금 어 제가 신규로 안내드리는 현장이지만 잔여 세대는 지금 하나 남아있는 거 참고 부탁드릴게요. 우선 거, 궁금해하실 가격대 먼저 안내드릴게요. 가격은 삼억 중반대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방 두 개, 화장실 세 개로 지금 구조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 그리고 유치원, 초등학교, 이마트, 그리고 농협 이런 인프라나 생활권들은 뭐 따로 이야기 안 드려도 워낙에 잘 되어 있는 곳이라 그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외관 한번 보시고 들어가서 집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현관에 비밀번호 누르는 공동현관 세팅이 되어 있고요. 중문도 지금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엘리베이터가 점검 중이라 자, 걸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현관 입구를 보시게 되면 스마트 도어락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왼편에는 지금 어, 타일 정말 예쁜 그레이 컬러로 디자인이 되어 있고 우측에는 신발장, 그리고 오시게 되면 중문이 화이트 컬러로 인테리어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진짜 <laughs> 오시게 되면은 야, 여기 우측이 주방이고요. 왼쪽이 거실인데 오늘은 아, 주방 먼저 보여드리고 싶은데 거실을 한번 보실게요. 자, 바닥 재질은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고요. 색상은 연한 그레이 톤 계열로 되어 있고 지금 새소리가 막 찍찍찍찍찍 들리는데 너무 힐링돼요. 자, 보시면 지금 거실이 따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지금 거리가 측정을 한번 해보면 삼 미터 삼십이 거뜬히 넘는 그런 거리 측정을 이제 안내 도와드릴 수 있고요. 인테리어는 전체적으로 총 이제 화이트 밝은 계열의 느낌이시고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은 기본으로 거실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 인테리어가 요즘 좋아하시는 감각적인 그런 인테리어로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일 층에 화장실 한번 보실게요.
화장실도 타일이 화이트하고 그레이 톤으로 tone and tone 색상이 들어가 있고요. 지금 주방 가시기 전에 여기 보시면 와, 일 등급 소비율 등급을 자랑하는 <laughs> 보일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쪽으로 오시게 되면 이 왼편에는 냉장고 자리대가 있고요. 여기는 지금 주방 수납장이 있고, 여기가 지금 아일랜드입니다. 음식하고 뭐 손 씻고 이렇게 하신 다음에 뒤에 이제 음식 조리를 하시고 가스레인지 자리고요. 그리고 여기도 화이트 톤으로 해서 타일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 여기가 구해줘홈즈 촬영하고 갔던 현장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게 되면 여기에 지금 히든카드, 자, 테라스가 있습니다. 일 층인데 진짜 너무 좋지 않으세요? 여기 지금 힐링되고 나무 숲이 보이고 지금 데크가 이미 다 깔려져 있는 상태에서 끝이 아니라 이쪽으로 오시게 되면은 텃밭이 있어요. 그래서 뭐 블루베리, 뭐 나무, 뭐 사과나무 이런 거 조그맣게 나무를 심어 놓게 되면은 반대편 집하고 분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네, 그 정도 좋으실 것 같고, 와, 굉장히 넓어요. 그 테라스가 좁은 게 아니라 아이들 놀이공간으로도 사용 충분히 하실 수 있고 바베큐 파티 또 그런 용도로 사용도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설치하셔가지고 영화 볼 수 있는 공간, 음, 그런 걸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층에 올라가기 전에 일 층에 남아있는 공간을 하나 안내 도와드릴게요. 자, 아치형 벽을 통해서 들어가시게 되면은 계단 및 창고 공간 활용할 수 있는 곳, 그리고 또 인테리어 측면에서도 공간을 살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올라가 보실게요. 이 층에 올라왔습니다. 자, 와, 이 층의 중앙을 화장실을 기점으로 해서 방이 있어요. 자, 여기가 자녀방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방 공간이고요. 지금 여기가 침대 자리, 그리고 이쪽이 책상이나 파우더룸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움푹하게 들어가 있고요.
뷰 좋지요? 그리고 우측에는 이렇게 수납장하고 장식장 꾸밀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자, 화장실은 어마어마하게 커요. 자, 들어오시게 되면 타일은 그레이, 그리고 물때가 잘 안 지는 그런 재질로 들어가 있고, 지금 보시게 되면 여기 충분히 어, 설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욕조, 욕조 들어오게 되, 되더라도 공간이 굉장히 넉넉하고 크게 되어 있고, 지금 화장실 진짜 커요. 자, 그리고 이 층에 거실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어, 분리해서 세대를 사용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뒤편으로 가시게 되면 여기가 <laughs> 창고, 창고예요. 그냥 안 쓰시는 물건이나 팬트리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런 데다가 이제 와인 좋아하시는 분들 와인 창고, 그리고 뭐 장난감 그런 거 보관 용도 따로 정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도 뭐 티비 설치하시고 소파 하나 두시면 음, 여기서도 거실로 충분히 사용 가능하실 것 같고요. 안방에 한번 입성을 해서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방도 화이트 화이트 지금 기본 색상에 충실한 그런 색상으로 해서 좀 여자들이 좋아하는 그런 인테리어인 것 같아요. 자, 안방에도 보시게 되면 기본으로 옵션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봤을 때는 퀸 사이즈 정도 돼 보이는 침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침대에서 바라봤을 때 벽이 아치형 벽으로 해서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들어오시게 되면 지금 여기가 시스템장이라든지 조명 때문에 뭔가 이렇게 화장할 수 있는 그런 파우더룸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안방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아담하긴 한데 안방 화장실로 사용하시기 충분히 좋은 사이즈세요. 자, 여러분 구독하면 내 집 <laughs> 생기는 채널 씨엔씨 하우징에서 오늘 안내해드린 송과장 매물은 빌라형 타운하우스이고요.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이 아까 안내드렸던 테라스입니다. 어, 새소리 들리고 너무 좋아요. 일단은 이 매물의 어, 방은 두 개, 투룸이고요. 구조는 복층 구조로 되어 있고 화장실이 세 개입니다. 가격은 삼억 중반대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금 딱 한 세대 남아 있어요. 일 층 테라스 매물 하나밖에 없고요. 어, 그리고 이마트, 초등학교, 어린이집이, 어린이집 같은 경우는 근처 바, 바로 앞에 있고요. 인프라라든지 농협 이런 생활권들이 모두 다 품고 있는 가까운 인프라를 자랑하기 때문에 자녀분들, 어린 자녀 세대 키우시는 분들이라든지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도 사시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전원주택은 너무 부담스럽고 아파트는 답답하셨던 분들이라면 좋을 것 같나, 같네요. 자, 오늘은 송과장이 파주에서 인사드리고요. 더 좋은 현사, 현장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